안녕하세요, 설이입니다. 지금 시간이 저녁 열한 시인데요. 잠이 안 와서 저번에 올렸던 벽지터가 새벽에 하기 좋아 보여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
가보자.
하드코어는 한 번도 안 해봐서 오늘 하드코어 깨봅시다. 운이 최고지. 야야야, 여기 자리는 아닌 것 같다. 리셋. 초반을 못 버티니까 건축가로 초반을 견뎌야 할 것 같아요. 농장 최대로 땡겨보자. 건축가는 초반에 컨트롤하면서 벽 설치해야 할 것 같아요. 업글까지 가보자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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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무리했다. 스타트는 너무 좋았는데 다음부터 안전하게 해야 할 것 같네요. 초반 오마녀 전략. 쾌청 타이밍 너무 좋네요. 웨이브 주기가 빨라졌네. 아까 이것 때문에 라인이 밀린 것 같네. 오케이, 정보 쌓았다. 이번에는 무리하지 말고 조금 포탑을 설치합시다. 기본 포탑 십 레벨이 사기인 것을 알고 있으니 이제 기본 포탑 도배합시다. 확실히 하드코어여서 딜직루가 안되네요. 부속 포탑을 설치합시다. 해골말 나오기 전에 벽 강화합시다.
해골말 나온 뒤부터 제가 몬스터를 밀어내지 않으면 라인이 밀리네요. 버텨봅시다. 보스가 곧 나오니 라인 초기화 한 개 사놓자. 어? 뭐야? 보스 한 시간 십 분에 나오네? 영상에는 한 시간 이십 분쯤에 나온다고 적었는데. 실수했네? <laughs> 벽 쪽에 기본 포탑을 설치를 많이 안 해서 앞에 있는 거 팔고 땡겨봅시다. 이런 것도 꿀팁. 사실 벽 만렙이면 언젠가는 깨도 상관없긴 합니다. 클리어! 하드코어는 확실히 힘드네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시다. 빠빠!